네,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나오고 있는 호재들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조금 답답하고 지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반등이 나왔는데도 이제 한화오션 주가 아직은 시원하게 반등을 좀 못 해주고 있는데, 이런 흐름이 나오는 이유와 또 앞으로의 주가 전망, 매매 전략까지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의 주가가 앞전에 이제 단기 고점 한번 찍고 나서 주가가 조금 흘러내리는 그런 형태죠. 사실 한화오션의 이제 명분상으로만 보면은 주가가 이제 이렇게까지 내려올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왜냐면 지금 60조 캐나다 잠수함 수주 청신호 뭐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은 이제 근거가 있죠. 이 글로벌 mro 성과 내고 있고, 그 다음에 60조 8조 잠수함 이거 수주 또 따낼 거다라는 기대감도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수주를 했을 때 사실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한다면 지금의 주가도 여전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 여전히 저렴하다라고 이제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한화오션의 이제 차트를 잠깐 월봉 차트로 보면요, 이 종목의 지금 추세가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2025년 들어서 굉장히 가파르게 또 상승 나오고 있는데, 상승, 조정, 뭐 상승, 계속 상승 나오다가 조정 나와도 상승, 그리고 잠깐 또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조정 나왔다라고 해서 한화오션의 이 상승세가 끝났다, 고점 나왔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한화오션의 주가가 이제 내리는 이 이유, 이 조정이 뭔가 엄청난 악재가 있거나 아니면 한화오션의 고점이 나와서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사실 한화오션 올해 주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물론 올라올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것도 맞지만, 근데 주가가 많이 올라가다 보면요, 필연적으로 이거는 어떤 종목이든 간에 마찬가지예요. 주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매물 소화도 해야 되고 또 상승이 나오면 쉬어가는 구간이 있어야 또 힘을 모으고 다음 상승이 나올 거 아니에요. 한화오션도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다. 필요한 이런 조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월봉으로 이제 조금 더 크게 보면요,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이번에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앞전에 막 올랐다 내렸다 한 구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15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여기 한번 좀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자리이긴 해요. 이제 바닥에서부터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를 막 뚫으려고 준비를 하면서 뚫어낸 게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이제 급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까지 왔을 때는 뭐 잠깐 한번 부딪히고 내려올 수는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 들어온 거래의 힘을 봤을 때 이거 결국에는 뚫어낼 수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사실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런 조정, 자연스러운 조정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화오션의 지금 주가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다가 뭐 조정 나오는 거는 올라가는 과정 중에 하나니까 지금의 조정을 막 너무 걱정하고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이제 내려갈 때 거래도 막 앞전에 비해서 많이 터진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화오션 이렇게 조정 나올 때 오히려 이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한화오션이 결국에는 이 15만원 전고점 부근 돌파해줄 거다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처럼 한화오션 다시 신고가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돌파라고 이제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나는 이제 고점 나와서 조정 나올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 하나씩 남겨주세요. 저는 이제 돌파를 볼 건데 여러분들 이거를 잠깐 주봉으로 봤을 때 이 한화오션이 지금까지 조정이 없었던 종목이 아닙니다. 상승이 나오면 조정도 길게 나왔다가 바닥 잡고 횡보하다가 이제 상승, 조정 나왔다가 상승, 조정 나왔다가 상승, 조정 나왔다가 상승, 조정, 조정 계속 조정이 나왔어요. 근데 이 조정이 나와야 또 다음 상승이 있었으니까 지금의 조정도 이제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주봉 차트 봤을 때 거래량이 어때요? 올라올 때 이렇게 많이 들어왔죠, 거래들이. 근데 지금 고점 찍고 내려간다, 이게 완전한 고점이라고 하기에는 여기서 터진 거래량이 앞전에 비해서 현저히 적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이제 거래가 많이 들어오면서 꾸준히 들어오면서 이 우상향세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거의 1년 동안 우상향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1년 동안의 이 추세가 깨지려면 그 깨질 만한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이게 한화오션은 아직 그런 흐름 전혀 안 나왔다라는 거죠. 뭐 모멘텀으로 보나 명분으로 보나 차트 흐름으로 보나, 그리고 수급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이제 외국인들이나 뭐 연기금이 최근에 좀 팔고 있는데 매도해도 주가가 이제 크게 안 밀렸어요. 오히려 이제 최근 들어서 주가가 밀릴 때는 이제 매수가 좀 들어오죠. 팔던 애들이 막 연기금 외국인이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고, 뭐 이제 개인들은 계속 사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개인들은 이 종목의 주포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개인들이 받쳐주는 상황에서 뭐 금투나 기관 쪽에서 매수가 최근에 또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런 수급까지 더해졌을 때는 또 주가가 이제 우상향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수급이 받쳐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한화오션이 60조 수주 전에서 이제 한 발 앞서 나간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한화오션이 이제 60조 원 규모 캐나다 차세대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에 한 발짝 더 다가섰다. 최근 한 달 사이에 이번 수주전 결정권자와 실무 최고 책임자가 연거푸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찾았다. 그래서 지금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와의 이제 각축전에서 우위를 점하는 긍정적인 신호라는 분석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계약을 따냈을 때는 굉장한 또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쨌든 한화오션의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데는 이제 단연 실적이 굉장히 가장 큰 모멘텀이죠. 그래서 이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또 지금 당장은 이 이제 예상치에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앞으로 한화오션 실적 성장해 나갈 거다. 그러면 당연히 주가도 이 실적을 따라서 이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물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파동이 만들어지죠.
뭐 호재가 있으면 더 올라가기도 하고 아니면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파동이 만들어지는데, 어차피 방향성이 위라면 우리가 이제 이 안에서 우상향하는 과정 속에서 단기적으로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제 더 큰 상승을 보는 이런 이제 매매 전략만 잘 가져간다면, 이 방향성에만 문제가 없다면 우리는 앞으로도 한화오션으로 또 큰 상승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이 아직 안 끝났다라고 봤을 때, 그럼 우리가 이제 어디서 한화오션을 매수를 해야 될지 이거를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근데 여러분들 내가 한화오션을 지금 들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홀딩해서 추가 상승 이제 반등 노려봐야 되겠지만, 이제 주가가 내려갔을 때는 들고 있어도 사실 추매나 비중 실어볼 수 있는 구간, 아니면 안 들고 있어도 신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올라가든 이게 조금 올라가든 더 올라가든 싸게 살 수 있으면 내가 들고 있든 안 들고 있든 잡아야 된다라고 보는 관점이라서 우선은 싸게 잡아야 되는 타점을 먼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한화오션의 주가가 이렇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유. 자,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한화오션이 지금 이제 주가 올라올 때 거의 1년 가까이 상승을 해왔거든요. 그럼 이런 상승이 만들어질 때는 이거는 그냥 아무나 막 매수를 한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야 주가가 이게 바닥에서부터 엄청나게 오랫동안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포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앞전부터 한화오션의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갈 거다, 그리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타점을 맞춰낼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저는 주포들의 움직임을 포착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데, 자, 여기 보면 이 빨간 화살표 있죠. 이게 주포들이 매집한다라는 신호예요. 그래서 주포들이 움직이면 주가는 어떻게 돼요? 급등, 주가 급등, 주가 급등, 이런 식으로 주포들이 움직이면 그 시점부터는 주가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럼 한화오션이 만약에 뒤에서 자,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바닥 잡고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돼요. 그럼 거기서부터 주가 크게 올라갈 거니까 우리가 이런 중요한 타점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저는 한화오션의 주가가 이제 막 급등 나올 때 있잖아요. 거래 빵빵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 급하게 안 잡는다. 자, 한화오션을 싸게 잡으려면요, 올라갈 때 말고 눌림 나올 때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 항상 보면은 이제 핵심이 뭐냐면요, 거래량이에요. 거래가 줄어들어 있을 때 잡으면 주가가 급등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쉬어갈 때 있죠. 거래 바닥치죠, 이거 완전히. 그럼 이럴 때 잡으면 급등. 또 이제 보면은 이제 이럴 때 있죠. 눌릴 때 거래 바닥치면 그러면 또 타점 잡으면 급등. 그래서 이게 이제 거래가 줄어들면서 내려온다라는 것은 하락의 힘이 약해진다, 매도 물량이 점점 나올 게 없다라고 이제 판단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올 때 거래가 팍 줄어들면은 이제 또 타점 잡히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또 상승 노려야 되는 게 눌림 타점입니다. 자, 근데 가격적으로 보면요, 저는 한 10만원에서 10만 8천원 아래로 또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앞전에 상승 나오고 여기서 이제 바닥 한번 잡고 급등이 또 나왔거든요.
그럼 이게 중요한 지지선이란 얘기니까 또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또 지지되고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한화오션의 타점을 잡는다면 저는 그래도 한 11만원, 11만원 아래로, 한 11만원부터는 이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1만원 아래로 한 10만원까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눌림 타점이랑 그 다음에 주포의 매집 타점 노려볼 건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바닥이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한화오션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이제 매매하고 타점 이제 나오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타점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타점을 왜 알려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또 이렇게 이제 매매하는 종목들 타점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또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성장하고 제가 더 유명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이제 팔 때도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이제 매수할 때 매도할 때 중요한 타점들 챙겨드리면서 같이 매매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들 꼭 챙겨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중요한 게 한화오션 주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결국에는 주포들이 매집하고 움직이면서 주가는 많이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한화오션도 이러고 올라갔지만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이 주력주들이 있어요. 근데 이 주력주들 타점 잡을 때 다 이런 식으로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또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화오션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한화오션 앞으로 이제 더 올라갈 종목이고 이제 상승 추세 유지되고 있는데 이제 잠깐 눌리는 것 뿐이다. 근데 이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하락이니까 우리는 이거 내려올 때 또 이제 매수의 기회로, 추매의 기회로 활용을 해볼 거다. 자, 그러면 자, 타점을 잡아요. 그럼 어디까지 앞으로 올라갈지 이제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선 제가 이제 보는 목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목표가 20만 원 봅니다. 20만 원. 자, 왜 20만 원이냐면 어쨌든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자, 세력의 목표가까지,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 지금 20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가 20만 원이기도 하고, 자, 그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주가가 이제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또 다음 저항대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라인이 한 20만 원대예요. 앞전에 여기서 이제 쌍봉 만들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올라갔을 때 20만 원 가치까지 그냥 올라갈 수 있는데, 그 다음부터 올라가는 거는 조금 이제 여기서 이제 매물 소화도 하고 차트를 만들고 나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목표가 20만 원 잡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의 목표가는 20만 원. 그래서 제가 이거 목표가 달성하고 매도할 때까지는 같이 매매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뭐 지금처럼 뭐 단기 매수나 혹은 단기 매도, 혹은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거나 이럴 때도 이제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한화오션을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도 잘 이제 챙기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이제 매매하다가 이제 뭐 일이 바빠서 아니면 여러분들 제 영상 매번 챙겨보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이제 타점 알림 문자 챙겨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하는 타점들 나왔을 때 타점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것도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래서 한화오션 아직 이제 주가가 꺾일 이유가 없다라고 보여지니까 단기 조정에 흔들리지 않고 또 이제 방향성 잘 유지하면서 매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